자, 반갑습니다. 아이고, 이제 저 목포까지 와버렸어. 서해안은 사실 잘 몰라가지고 뭐 어떤 포인트에서 낚시해야 될지 잘 감이 안 와. 그리고 수심이 그냥 물 빠지면 그냥 아예 낚시를 아예 못하는 그런 낚시 불가 상태. 물론 여기도 마찬가지이긴 한데, <laughs> 그래도 하려면 할 수 있는 곳. 여기는 목포 북항입니다. 하하하. 야, 오늘 첫수 씨 우럭이.
내가 돌밭에 해보면 안 되지. 여기가
그냥 지금 요런 거나 이제 잡으려고. 안 되면 그냥 뭐라도 잡고 놀아야지 뭐.
물 많이 안 풀었구만.
문저리 굵은 놈 낚아놓는 거 환장해 죽겠네 내가.
놀래미도 아니구만.
<laughs>
놀래미구만. 놀래미잖아. 문저리도 아니구만. 놀래미야.
문저리도 아니야?
놀래미야, 놀래미.
응?
놀래미.
놀래미다. 아, 이게 놀래미요?
놀래미?
그래, 내가 잘 맞췄잖아.
아, 놀래미가 우럭 새끼.
우럭 새끼?
오메는 이러고 이렇게 큰 놈 어떻게 잡았어? <laughs>
고기가 안 나오네요. 그놈들밖에 안 무네요.
오늘이 열물이나 열한물 되면 거기 안 먹지.
아따, 그래도 먹을 것은 건사하게 해갖고 왔구만은.
아, 그럼 먹을 것이 무엇이 있어? 잡수고 해야지.
아이, 후라이팬도 있을게. 저런 거 다 이제 먹을 것이지.
헤헤.
살림을 갖고 오는 거, 살림을.
먹어야 돼. 낚시야 하러 다니는 사람들이 다 이래.
예, 안 그러면 굶어 죽어요.
우리 동생도 또.
자, 던져보고 수심 조금씩 더 줄게요. <clears throat> 야미도 토요일날 아예 안 나왔습니다.